지금 시대를 대전환의 시대라고 합니다. 정말 바꾸지 않으면 소멸할 수밖에 없는 시대라고 해서 지난 대통령 선거 때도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대한민국 대전환을 선거의 주제로 캐치프레이즈를 잡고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대전환의 시대라고 하는 이유는 세상은 양극화가 너무 심하고 빈부격차가 너무 심합니다. 서울은 서울대로, 또 서울과 지방은 지방대로, 또 지방에서 전주 도시권과 농촌, 임실 같은 농촌과의 빈부격차가 엄청 심한데요. 특히 우리 임실군은 전라북도에서 소멸 1위로 불명예 낙인을 찍혀 있는 곳입니다. 이러한 임실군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정말로 미래를 예측하고 이러한 소멸 위기에 있는 임실을 살릴 수 있는 후보는 바로 김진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임실군이 앞으로 25년 안 하면은 없어진다고 합니다. 임실군은 농촌 지역인데 임실군이 없어지면은 문전옥답은 쑥대밭이 될 것이고, 또 각 종족마다의 선산이 있는데 선산은 칡으로 얽히설키 설겨 있는 갈치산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앞으로 10년 안에는 임실군에는 청소년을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즉 임실군의 10년 안에 청소년을 볼 수 없다는 것은 중학교, 고등학교가 없어진다는 얘기와 같은 거죠. 초등학교는 물론 한두 명이라도 태어나니까 있겠지만은 앞으로 10년 안에 임실군의 청소년이 없어지는 이런 위기에 있다. 이만큼 임실은 사실 절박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임실군을 누가 어떻게 책임져야 될 것인가. 지금 임실군의 고령인구 60세, 65세가 48%를 이렇게 육박하고 있는데요. 현재 임실군을 숫자로 따져보면은 14,500세대쯤 됩니다. 이 14,500세대 중에 1년에 200만 원을 못 버는 세대가 50%가 넘습니다. 1년에 두 부부가 농사를 15마지기를 지면은 3,000평을 지면은 기계값 또 농약값 여타를 다 빼고 1년에 400만 원 번답니다. 그러면은 두 부부가 1인당 200만 원씩 번다는 거죠. 1년 1인당 200만 원을 번다는 것은 달달이 얼마쯤 되겠어요? 한 15만 원 정도 됩니까? 이 정도의 벌지 못하는 농촌 현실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4년 전부터 농민 수당 운동을 해왔습니다. 피켓을 들고 거리를 다니면서 서면을 달리면서 서명을 받고, 그런 와중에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전라북도 농민 공익수당 조례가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그 문제점을 저희의 원하는 것은 모든 농민에게 1인당 120만 원씩 주는 농민수당을 꼭 관철시키자. 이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근데 현재 전라북도는 농가당 60만 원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또 농가당 60만 원에서 주는데도 불구하고 300평이 되지 않는 사람은 받지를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평생 농사를 지어서 자식 학교 보내고 결혼시켜서 애우고 그렇게 살아오신 분 노부부들이 50%가 되는데요. 이부 나이 드신 것도 억울한데 나이 들어서 300평을 질 수 있는 그런 힘이 없기 때문에 300평이 안 된다고 평생 농사를 졌는데 농민수당 직불금도 못 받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헌법에, 우리나라 법에 보면은, 농민식품법에 보면은 전답이 없어도 1년에 90일 이상 농사일에 종사하면 농민이라고 합니다. 더 정확히 얘기하면 농민이라고 하는 법 조항은 동학농민혁명 그거 딱 하나 나오고요. 정확 그것은 농업인이라는 표현인데 1년에 전답이 없어도 농사일에 90일 이상 종사하면 농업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분들까지 1인당 120만 원, 사실 많지 않는 돈이지만 아까 15마지기 진 사람이 1인당 1년에 100, 200만 원을 번다고 할 때 약 10마지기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우리는 돈 달달이 10만 원, 1년에 120만 원 별거 아니지만 농촌 현실은 달달이 10만 원이 황금과 같은 돈입니다. 생명과 같은 돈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 군수를 출마했던 이유도 4년 전부터 농민수당 운동을 쭉 해왔는데 저는 이 일을 꼭 성사시키겠다고 합니다. 사실 이 일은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일을 가지고 추진했던 일과 약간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못 이룬 꿈, 임실군에서 저 김진명이가 농민 특별수당으로 꼭 이루겠답니다. 이재명 후보는 국민 기본소득이라고 1인당 100만 원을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농민 특별수당, 임실군 농민 특별수당은 1인당 120만 원을 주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못 이룬 꿈을 저 김진명이가 꼭 임실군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루겠다는 겁니다. 사실 이튼데요. 이재명 후보 이니셜이 JM이죠. 저도 JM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면 이 돈이 제가 말했던 농민수당 돈, 농민특별수당 1인당 120만 원이라고 하는 돈이 돈을 주려면 해당 임실군에 해당되는 사람이 약 18,000명 정도 됩니다. 이분들한테 주려면 돈이 얼마가 필요하냐, 약 200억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200억 정도를 어디서 만들 것인가? 이게 가장 의문이지 않습니까? 저는 임실군부터 시작하겠다는 이유가 뭐니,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 만들어진 것이 지방소멸 대응기금이라고 하는 법이 행안부 통과했다는 사실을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그 돈도 사실 저희 오랫동안 정말 관심 갖고 논의하고 얘기하고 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게 이루어졌고, 거기 돈에다가 임실군의 좀 방만한 예산을 저는 좀 다이어트 시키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좀 날씬해졌죠. 다이어트 하니까 굉장히 활동적이고 이게 좋습니다. 그래서 임실도 더 활동적이고 역동적으로 하기 위해서 임실 예산에 방만한 예산을 좀 다이어트 시키고, 또 방금 말씀한 것처럼 지방 소멸 대응 기금, 지역이 소멸하고 없어지게 생겼는데 건물 지면 뭐 합니까? 지금 농촌 지자체의 가장 큰 문제점이 하나가 뭐냐면, 건물을 엄청 짓는 데 들어가고 또 그 건물을 관리하는 데 예산이 다 쓰여져요. 정말 그런 돈보다는 농민을 위한, 농민들이 기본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생명수와 같은 농민수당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아특별수당이라고 합니다. 임실군 곧 인구가 없어서 소멸을 하겠다고 합니다. 이건 국가적인 일인데요. 저희 임실도 아이 울음소리가 듣지를 못해요. 이유는 뭔 거니? 직장이 없고 돈이 없고 키울 능력이 없어서 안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육아 0세부터 8세까지 매월 30만 원씩을 주겠다고 이렇게 공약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제 가장 큰 모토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기업 두 번째는 기업 유치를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임실에 일진제강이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도의원 시절 일진제강이 임실로 갔습니다. 사실 잘 아시다시피 제가 27살 때부터 정치 생활을 했고 손주항 비서하면서 허 회장님 많이 이렇게 뵈면서 임실로 갈 수 있는 일조를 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그 기업 중에서도 일진제강은 강철에 운영되는 회사인데 강철과 같은 그 베어링 회사를 유치를 하려고 지금 조율 중에 있고요. 또 하나는 수소 연료 전지 기업을 유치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전라북도 사업 중에 하나가 수소 사업이지 않습니까? 물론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돼서 조금은 터득걸 수도 있지만은 절대적으로 수소 산업은 저는 성공할 거라고 봅니다. 특히 안동 밑으로, 안동 위로는 전기가 남아돕니다. 아니, 모자랍니다. 그렇지만 안동 밑으로는 전기가 남아돌아갑니다. 사실 원자력을 만들어서 영광이나 이런 원자력을 만드는 것보다도 현 정부가 하는 친환경 재생 에너지, 이게 저는 더 타당하다고, 이렇게 잉여된 전기를 가지고 전라북도가 수소산업에 성공할 거라고 저는 보는데요. 그 수소산업에 관련된 수소 연료 전지 기업을 각 임실에서 먼저 선도적으로 이렇게 좀 해보려고 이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짧은 시간에 교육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대학에서 강의를 15년째 이렇게 강의를 해오고 있습니다. 지역에 임실은 정말 왜 떠나냐 하면은 먹고 살 게 없어서, 돈이 없어서 떠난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뭔거니 교육 여건이 안 돼서 떠난다고 합니다. 이런 교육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모든 지자체가 사실 교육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그 교육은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것인 줄 알고 선생님들만 하는 줄 안다고 이렇게 생각을 갖는데, 모든 교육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미래의 교육은 지역사회와 함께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마다 지역 교육지원청하고 임실군의 군청하고 또 민간 교육단체하고 학부모하고 해서 미래교육협력지원센터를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 교육을 우리가 해나가자. 옛날에는 직업이 한 300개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너 정말 혈투 같은 경쟁을 하고 공부 판검사나 의사나 이쪽에만 몰려가는데 지금은 직업이 2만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즉 다양한 직업이 있기 때문에 각 개개인이 갖고 있는 창의력, 타고난 능력, 이것을 끄집어내는 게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단 한 명의 어린아이도 이탈하지 않고 정말 울타리 밖에 있는 양 한 마리를 구하는 심정으로 우리 애들을 교육을 하겠다. 그래서 그 학생, 그 어린이에 맞는 재능을 찾아내고 성장시키고 사회인으로서 건강하게 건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교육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섬진강 문화재단인데요. 제가 현재 전북 소설가협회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글쓰기를 좋아하고 있는데요. 사실 섬진강이 강이 이루어지 시작한 곳은 임실군입니다. 물론 데미샘부터 이렇게 시작돼서 오지만은 강이라고 명칭이 돼서 국가천이라고 명칭이 돼서 시작된 곳은 임실군부터 시작하는데요. 제 고향 저희 집 앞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국가하천에서 멱을 감고 자라온 사람인데요. 저는 요새는 문화재단이 전주문화재단, 익산문화재단 이렇게 재단이 있지만은 시대적 변화가 강을 끼고 발전하는 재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동강 문화재단, 뭐 금강문화재단 뭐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한강문화재단, 섬진강 문화재단을, 문화관광재단을 만들어서 임실군의 풍부한 문화예술 자원, 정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임실에는 김용택 훌륭한 시인도 있고, 또 섬진강 그림만 그리는 화가가 있고, 또 섬진강 사진을 찍는 사진작가들이 수도 없이 많고, 또 이런 분들, 이런 문화 콘텐츠, 그 다음에 상이암의 태조, 이성계, 왕건, 한이담 그런 설화, 또 필봉, 오수 의견, 사선대 이런 전반적인 섬진강 하동까지 묶어낼 수 있는 그런 문화재단을 만들어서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남원이 임실 못지않게 문화가 풍부한 지역인가? 근데 남원이 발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고니? 대도시인 전주하고 남원하고 이어주는 임실이 텅 비었기 때문에 발전을 못하는 겁니다. 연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국회의원들한테 제가 수도 없이 얘기하는 게 임실을 교두보로 해서 남원과 임실과 전주와 순창과 이렇게 이루어진다면 동부권의 열악한 동부권이 발전할 수 있다. 사실 동부권은 호남권의 경제의 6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주권의 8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도의원 시절에 동부권 특별지원조례라는 걸 만들어서 거기에 5개 단체가 가 있습니다. 뭐 보건환경연구원, 도로관리사업소, 뭐 이런 공무원교육원 옛날에 이런 것들이 가 있는데 그 뒤로 유명무실이 됐어요. 그리고 예산도 10년 안에 5조를 투여하겠다는데 그것도 유명무실하게 돼 있고, 제가 군수가 된다면은 정말로 그런 동부권 발전을 위해서 아주 전투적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가 공약을 하나 한다면, 제가 정치를 33년 했습니다. 제가 군수가 된다면 대한민국 기초단체장 회장에 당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합리한 제도, 불합리한 예산구조, 자치분권을 위해서, 지방자치를 위해서 제가 회장으로서 하겠다는 겁니다. 사실 제가 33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서울에 가면 거의 국회의원들, 대부분이 후배들입니다. 벌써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다 또 호영호재하고 지내는, 거의 호영호재하고 지내는 사람들이고, 저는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중앙정치권과 소통이 잘 되고 단순하게 두메산골의 어떤 지도자를 넘어서 정말 대한민국의 기초자치단체를 이끌어가는 저는 그런 임실군수가 꼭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자치분권, 주민과 더불어서 공동체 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군수를 하기 위해서 출마를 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예.
아까 내용 중에 지방 소멸 대응 자금이라고 있죠?
예.
그 자금이 얼마나 나오나요?
현재 그 226개 지자체 중에서요, 소멸 위기로 지정된 데가 89개입니다. 그 89개에다가 해마다 1조 원씩 10년을 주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임실군은 소멸 전라북도에서 1위인 만큼 대한민국에서도 소멸 위기에 아주 가깝게 있는 데이기 때문에 그 예산도 약 120억에서 160억 사이에 예산으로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이미 받고 있나요?
아니요. 이번에 저번 달에 행안부에 통과가 됐고요. 8월 달부터 이게 이루어질 겁니다. 근데 사실 임실군은 벌써 그 돈이 어떻게 만들어진지도 모르고 그걸 가지고 부군수를 단장으로 해서 정주권 사업을 하는 둥, 또 권역 사업을 하는 둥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더라고요. 기존에 있는 예산으로 이거 예산 없어도 할 수 있는 건데 여기다 그 돈 더 치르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아주 올 농민수당과 임실군 농민특별수당과 임실군 육아특별수당에 저는 투자하려고 합니다. 투자하겠습니다.
임실군이 전북에서 소멸 위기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데 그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예. 저는 첫째가 농촌 행정의 실패라고 봅니다. 농촌 행정의 실패는 너무 좀 거시적으로 보이지만은 대한민국 행정이 산업화되면서 도시로만 갔습니다. 단적인 예로 이런 문화적인 것도 하나 원이라고 봅니다. 자, 망아지를 하면 제주도로 가고 자식을 하면 어디로? 서울로 간다는 이런 속담부터 고쳐야 하고, 그렇다고 한다면 농촌은 정말 폐허로 달려가는 그런 기차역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크게는 대한민국의 농촌 행정 실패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대통령 후보인 이재명 후보가 대전환의 시대를 얘기를 했고, 또 도올 선생께서 이번에 농촌을 외치고 다닌 이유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미래, 이러한 시대에 60, 70년대의 행정 경험을 가지고 이런 대변화, 대변혁의, 대전환의 시대에 60, 70년대 행정을 가지고 절대 이 위기를 극복할 수가 없다. 시대를 애견하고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 저같이 정치적으로 또 학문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또 예측하는 그런 지도자만이 소멸 위기에 놓이는 임실을 구할 수 있다. 저는 정말 그렇게 자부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같이 오셨는데 그 같이 오신 분 중에 한 사람한테만 질문을 좀 할게요.
예.
누가 말씀하시면 좋을는지 모르겠지만 왜 김진명과 함께 하신 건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줘 보실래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크 갖고 오세요. 저는 김진명 씨를 안 지가 한 10년 됩니다. 저도 그 도시 생활을 하다가
일단 소개 먼저요. 누구신가?
예, 임실 성수에 사는 김병학이라고 합니다. 한 10년 전에 제가 귀농을 했는데요. 예, 저도 와서 보니까 물론 제 고향도 이제 성수입니다. 성수에 와서 보니까 이제 금방 그 후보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뭐 희망적이지 않은 그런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가 후보님 올 때 한번 만나 뵀어요. 만나 뵌 결과가 지금 말씀하신 똑같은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 이런 분이 임실을 살릴 수가 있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젊고 또 유능하니까 예, 누구보다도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